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한양대학교 현재 원자력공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연사 최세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제가 한양대학교 원자력공학과를 4년간 다니면서 제가 ALARA라는 개념을 배우게 됐는데, 이런 방사선 방호와 관련된 개념과 일본 오염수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이걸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후쿠시마 사고 때 카메라로 찍은 사진인데, 후쿠시마 원전이 수소 폭발하면서 실제로 방사선이 외부로 유출이 되게 되었고, 사실은 지금 이제 8년이 지난 지금에 가장 화제되는 이슈가 바로 이제 오염수 이슈예요. 특히 미래에 우리는 이제 도쿄올림픽에 참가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일본 바다하고 우리나라 바다하고 멀지가 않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꽤나 큰 이슈가 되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왜 일본은 이제 오염수를 이제 8년이 지난 지금에야 왜 방류를 한다고 하는 건지 하는 걸까요? 왜냐면은 이제 일본 지금 오염수는 약 100만 세제곱미터, 올림픽 수영장 기준으로 약 500개 정도의 오염수가 현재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화면을 보면은 이게 빨간색 선이 일본 이제 후쿠시마 부지의 경계선이고, 이제 이 조그마한 동그라미들이 이제 계속 이제 오염수를 채워나오고 있는 탱크들이에요. 결국에 이런 탱크들이 계속 부지를 채우게 되고, 그리고 2022년 여름이 되게 되면은 이 부지를 더 확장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이런 오염수들을 처리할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 그 오염수를 처리하는 방안 중에 하나로 우리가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라는 게 일본 측의 주장이에요. 근데 이런 거를 딱 생각을 해보면은 사실 무언가 원칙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일본에도 원칙이 있을 거고 우리나라도 방사선 관리에 대한 원칙이 있는데, 그런 원칙을 알려면 기본적으로 방사선 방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Radiation protection이라 해서 우리가 방사선 방어 혹은 방사선 방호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에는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있어요. 바로 우리 주변에는 항상 방사선이 존재를 하거든요. 여기 강의실에도 존재를 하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연구실에도 세슘 선원이 존재를 하고, 우리 엑스레이 찍을 때, 비행기를 탈 때, 아니면 우리 원자력 발전소도 우리나라에서 가동이 되고 있잖아요. 그 주변을 지날 때 항상 우리가 방사선이 나오고 있고, 우리 가족들은 항상 방사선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방사선을 차폐하기 위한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인, 원칙 중에 하나는 ALARA라고 하는데, 이게 As Low as Reasonably Achievable의 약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직독직해를 해보면은 as low as 최소한으로, reasonably 합리적으로, achievable 달성할 수 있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방사선, 우리가 외부로 우리 가족들이나 아니면 우리 일반 사람들한테 유출되는 방사선이 최소한으로 합리적으로 달성할 수 있게 하는 게 이 ALARA의 원칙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나 일반적인 대중들이 생각을 할 때 이 as low as에 중심을 두고 우리가 방사선에 노출되지 않으면 사실 그게 제일 좋은 거니까 이라고 많이 생각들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방사선을 최소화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일반적인 우리 사람들이 있으면 이런 방사선, 드럼통, 선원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 방사선 선원을 막기 위해서 납 덩어리를 사용해서 막으면 됩니다. 근데 최소화하려면 납 덩어리를 계속해서 붙이게 되면 되겠죠. 근데 이게 과연 좋을까? 아니에요. 이런 쥐가 초코 과자를 처음 하나를 받았을 때는 매우 행복하지만 이에 초코 과자가 더 많아졌을 때는 하나를 더 받는다고 해서 별로 행복감이 증가는 하지 않죠. 방사선 방호도 똑같아요. 우리가 처음에 납 3mm 정도만 해도 엄청나게 방사선 방호 효과가 높아지지만 이거를 한 10cm, 20cm 이 정도 늘린다고 해서 더 추가적으로 방호는 되긴 하지만 이만큼 생각보다 좋은 효과를 얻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ALARA 원칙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런 reasonably, 합리적으로 우리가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합리적인 달성할 수 있을 만큼의 합리적인 거를 얻어내는 게 이 ALARA의 원칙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예요. 근데 이게 합리적이 또 이제 참 애매하죠. 이게 부먹하고 찍먹이 있는데 무엇이 합리적일까요? 저는 이제 찍먹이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찍먹이죠? 원래 이거 부어 먹으면 눅눅해지고 맛없으니까. 근데 이게 과연 사람마다 다를 거 아니에요? 뭐 저는 이제 찍먹을 좋아하지만 눅눅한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부먹을 좋아할 거고 뭐 아니면은 정치적인 무시 이슈도 마찬가지죠. 광우병 문제 그리고 political correctness, 정치적 중립성, 중립성 이런 걸 얘기할 때도 우리가 사람마다 다 의견이 다르게 되고 사람마다 생각하는 수준이 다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방사선 원리에서 합리적인 것을 달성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 현장 직원, 회사, 주민, 환경단체, 노조, 정부, 언론, 해외기관 플러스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의 관련해서 이런 최적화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 상호 간의 소통을 통해서 우리가 방사선 방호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수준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최근 이제 국제방사선 방호위원회에서 이야기하는 방사선 방호에 대해서는 방사선 방호의 최적화를 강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예 as low as 최소화를 아예 떼버리고 이제 최적화만을 이야기해서 이런 cost, 우리가 비용적인 문제와 benefit, 얻을 수 있는 이득적인 문제 두 가지를 나눠서 우리가 이걸 균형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게 이런 방사선 방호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은 절대 대충 넘어갈 수 없는 문제들이에요. 방사선 방호를 하기 위해서는 어찌 보면 우리가 최소화하면 장땡일 것 같지만 사실 최소화를 하고 싶다 해도 비용적인 문제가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뭐 시민단체나 일반적인 국민들은 방사선 노출을 최소화로 받고 싶어하고, 뭐 저희 같은 이제 만약에 현장직에 있는 분들은 비용을 최소화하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을 합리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최적화의 단계가 무조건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런 최적화의 단계가 필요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일본 오염수 문제에 제가 말한 방사선 방호 원리에 대해서 적용을 해볼까요? 일본의 오염수의 23%는 이제 일본 법정 액체 폐기물 방출 기준 이하로 잡혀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일본도 현재 원자력 발전소를 돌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원자력 발전소를 돌리고 있는데, 일본이든 우리나라든 항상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액체 폐기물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제 ALARA의 원칙에 따라서 만들어진 방출 기준 이하에 따라 현재 23%가 오염수가 있고, 일본은 이미 원자력 발전소에서 오염수를 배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오염수를 처리하는 방법 중에서 여러 가지 방안이 있지만 가장 코스트가 가장 낮은 게 바로 이걸 바다에 방류하는 게 가장 합리적이겠죠. 일본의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왜 이걸 방출하냐 하지만 이미 방출해오고 있는 거고, 우리나라도 똑같이 액체 폐기물을 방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문제가 있죠. 이런 삼중수소 같은 문제도 있어요. 삼중수소는 아직 국가별 음용수중 삼중수소 허용치를 보면 호주 같은 거는 7만이 넘는데 우리 일본 유럽은 100이죠. 760배의 차이가 나게 돼요. 일본 오염수 23%가 이런 삼중수소 수치가 매우 높아요. 현재 일본 과학계에서는 이러한 삼중수소 수치가 이렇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 환경단체나 우리나라 정부 같은 경우는 삼중수소 수치도 고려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는데, 국가별로 보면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아직 이거에 대한 과학적인 증거가 부족하고 최적화가 덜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말했듯이 소통에 대한 문제도 있어요. 오사카 시장은 사실 원자력과 별 관계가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원자력과 별 관계 없는 사람이 과거 쓰레기 처리 경험도 있으니 오사카에다 버려라 이런 얘기를 하거나, 사실 이거는 엄청나게 무책임한 발언일 수도 있는 게 일본의 그 후쿠시마에서 일하고 있는 도쿄전력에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전혀 이러한 의견을 동의하지 않거든요. 근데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서 우리나라 언론까지 보도가 되게 되고, 도쿄전력 같은 경우도 문제가 없는 게 아니고 사실 선방류 후 문제 발생하면 중단 하였다는 이제 어찌 보면은 무책임한 발언일 수도 있죠. 이러한 최적화가 덜 되고 소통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는 상황에서 오염수를 방출하겠다는 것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에서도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일본의 오염수에 관해서는 정보 투명성, 최적화, 소통, 그리고 과학적 증거 네 가지가 가장 중심이 돼야 되고 이런 게 갖춰져야지만이 우리가 방사선 방호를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근데 과연 일본이 이런 것을 안 하고 있을까요? 일본도 법이 있고 일본에도 저희 같은 원자력 공학도가 있고 원자력 과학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정보 투명성에 대해서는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지만 계속해서 최적화를 해나가고 있고 그 최적화의 방안 중에 하나가 오염수를 해양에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게 사실 우리나라도 일본하고 현재 정치적인 문제가 많이 얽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군사적인 문제도 있었고 최근에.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거를 조금은 소통을 우리 쪽도 사실 잘 받아들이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선 절대 하지 마라. 어디서 방류를 생각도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뭐 방류를 하더라도 이러한 정보 투명성, 최적화, 소통 그리고 과학적 증거가 베이스가 되어 있으면은 무조건 최소화가 아닌 최적화로 나아갈 수 있는 게 필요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절대 대충 넘어갈 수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방사선 방호에서도 사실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하는 게 ALARA의 원칙이고 이런 최적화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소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현직자하고 제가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원자력 발전소에서 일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실제 해체 작업에서 우리 공릉에 있는 노원구에 원자력 발전소가 원자로가 있었거든요. 이 원자로 거기서도 이야기를 해봤는데 사실 최적화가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진 않아요. 왜냐면은 거기 입장에서는 주변의 시민들이나 주민들이나 환경단체나 많이 부딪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적정 수치의 방사선 폐기물이면 배출을 해도 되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은 이게 과연 적정 수치냐 하면서 이제 계속 항의가 들어오니까 이런 최적화 과정을 포기해버리고 그냥 모든 낮은 수치의 폐기물조차도 낮은 수치의 방사선 폐기물조차도 사실은 그냥 일반 산업 폐기물로 처리해도 될 것을 다 방사선 폐기물로 처분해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방금 이제 노란 통을 봤을 거예요. 노란 통 200리터짜리 드럼통 있는데 그 드럼통을 하나를 버리는데 2천만 원이 들어요. 방사선 폐기물을 버리는데 중저준위 폐기장에 경주까지 가서 2천만 원을 주고 버려야 되는데 결국에는 이런 부담들이 국민 세금으로 들어가게 되고 어찌 보면 이제 회사의 비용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최적화를 거치지 않게 되면은 우리가 어찌 보면 주변이나 큰 손실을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건 일반 실생활에서도 우리가 어찌 보면 이제 받아들인 입장에서든 우리가 실제로 수행해야 되는 입장에서든 넘어가고 싶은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뭐 소통 관련해서 이 사람을 설득을 해야 되는데 사실 설득이란 게 쉽지 않단 말이에요. 설득이 쉽지 않고 다양한 이해관계도 있을 거고, 그리고 어찌 보면은 내가 귀찮을 수도 있고, 어찌 보면은 어차피 세금이나 뭐 회사 돈이나 제 돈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처리하기 위해서 그냥 간편하게 상대방이 원하는 식으로 다 오케이를 하게 되면은 이런 최적화가 더 부족하게 되고 이런 합리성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사선 방호 원리처럼 우리가 ALARA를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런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